오늘 이 집의 가장 좋은 점은 대물 세대가 또 나와져 있습니다. 단 삼 층하고 사 층만 이용하실 수 있는 대물 세대고요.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삼억대 방 세 개 아파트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부천시 괴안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 총 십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열여덟 세대입니다. 현재 대물 세대로 해서 총 여섯 세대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꼭 한번 체크 한번 해보셔야 될 점이고요. 또는 삼억대의 아파트가 있다는 거 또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주차장의 모습을 보시고 계시는데 주차장은 현재 이 층으로 표기되어 있는 주차장입니다. 여기에도 주차장이 있고요. 밑에 길가 쪽으로 해서 주차장이 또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백 퍼센트 주차고요. 일렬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는 현장 대략적인 위치는 행정구역상 괴안동으로 되어 있지만 역곡역을 도보로 십 분 안에 이동하실 수 있고 학군 또한 다양하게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일단 안쪽 들어가서 내부 현장 보시면서 추가로 촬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자, 현관 모습 먼저 보실 텐데요. 현관은 총 삼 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 왼쪽에는 허리선반 포함되어 있는 여섯 칸의 신발장까지 넉넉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미끄럼 방지 타일이 되어 있고요. 어, 오늘 안쪽에 들어가시면 굉장히 대형 평수의 현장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들어오시자마자 왼쪽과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화장실 모습을 먼저 볼게요. 화장실은 이렇게 욕조까지 포함되어 있는 넉넉한 화장실이고요. 어, 지금 욕, 욕조와 세면대 그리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까지 설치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왼쪽에는 첫 번째 방의 모습인데요. 아파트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인 사이즈는 열한 자에 열한 자 반 정도 되는 거의 안방 사이즈의 방을 보고 계시고요. 이제 전체적인 거실과 주방의 모습을 보실 텐데요. 거실은 이렇게 보시면 기역자형 소파가 넉넉하게 들어와 있는데도 어, 지금 한쪽 공간이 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칠, 팔 인용 소파가 들어와도 충분히 넉넉하고요. 위쪽에는 템바보드 느낌이 나는 이렇게 우드 시공과 함께 오른쪽에도 이렇게 되게 멋스러운 어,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상단에는 무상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 들어오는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굉장히 이쁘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왼쪽에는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도 설치가 잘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바깥에 조망을 한번 보실 텐데, 어, 오늘 보시는 향은 정남향입니다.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향이고요. 앞에, 앞에도 이렇게 평생 막힘없이 지낼 수 있는 조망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보시는 주방의 모습인데요. 주방이 굉장히, 어, 설치를 잘 해놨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와인바 형식으로 해서 수납을 넉넉하게 가져갈 수 있게 설치를 해놨고요. 중간에는 펜던트 조명과 함께 거의 지금 사 인용으로 쓰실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한쪽에는 음식 데펴 드실 수 있는 일 구 인덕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중간에는 식기세척기까지 포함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이렇게 대형 후드까지 설치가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덕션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여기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 슬라이딩 문으로 해서 건조대와 세탁기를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방을 통해서 세탁기와 건조대 있는 것보다는 중간에 팬트리룸 형식으로 이렇게 문까지 설치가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쓰임새는 너무나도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방 모습을 볼게요. 안방 모습이고요. 대략적인 사이즈는 열두 자 반 정도에 열한 자 정도 나오는 대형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에어컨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켠에는 이렇게 안방 욕실인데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 포함이 되어져 있고 대형 슬라이딩 장도 되어져 있습니다. 호텔식, 건식 세면대까지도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들락날락 하시기 더 편할 것 같고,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인테리어 효과도 더욱더 좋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대략 열한 자가 넘는데요. 여기 방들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열한 자가 넘는 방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방으로도 제격일 것 같네요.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에어컨을 안쪽에 넣어놨기 때문에 혹시, 어, 소음이나, 어, 이렇게 조금 뜨거운 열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환기구까지 따로 설치를 해 놓았네요. 안쪽에는 일 등급 보일러까지 설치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현장은 부천시 괴안동 현장인데요. 행정구역상은 괴안동이지만 역곡역을 도보로 십 분 안에 이동을 하실 수 있고, 오늘 이 집의 가장 좋은 점은 대물 세대가 또 나와져 있습니다. 단 삼 층하고 사 층만 이용하실 수 있는 대물 세대고요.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삼억대 방 세 개 아파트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현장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